다음 중 매크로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매크로는 반복 작업과 빈번하게 행하는 일련의 조작을 자동적으로 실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1에서 뭐 100까지의 뭐 합을 구한다라는 것을 다음에 또 어떤 그 작업을 또 빈번하게 이제 이용을 한다. 그럴 때는 이것을 매크로로 만일 A라는 이름으로 해서 정의를 하게 되면은 이 A라는 이름을 이제 다음에 또 호출해서 그대로 또 자동으로 수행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매크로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키보드나 마우스 동작에 의해 매크로를 작성하면 VBA 언어로 작성된 매크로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생성이 된다. 그러니까 1에서 100까지의 합을 구하는 과정에서 키보드나 마우스를 이용을 하겠죠. 키보드나 마우스를 이제 이용을 해서 1에서 100까지 합을 구하는데 그때 매크로를 기록하게 되면은 Visual Basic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그 프로그램 코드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것을 이제 VBA 언어로 작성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VBA. 여기서 A가 Application, 뭐 Visual Basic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Visual Basic 언어로 작성된 매크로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생성이 되는 거예요. 프로그램 형태로 해서 생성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2번 기록된 매크로는 편집할 수 없으므로 기능과 조작을 추가 또는 삭제할 수 없다. 아닙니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매크로를 하나 여러분들이 만들었어요. 기록을 했습니다. 자, 매크로를 만드는 것을 매크로 기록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매크로 기록 창이 이렇게 있습니다. 매크로 기록 대화상자에 보면은 매크로 이름을 정의하고, 자, 매크로 이름 외에 바로가기 키도 정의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위치라든지 설명 이런 것을 붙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매크로를 이제 기록을 하잖아요. 그죠? 기록하고 난 뒤에 만약 이게 좀 수정이 필요하다. 자, 그럴 때는 매크로 대화 상자에 가서 해당 매크로 이름을 선택을 합니다. 선택을 해서 편집 혹은 삭제에 가서 편집 삭제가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그래서 2번이 설명이 맞네요. 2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3번 매크로 실행의 바로가기 키가 엑셀의 바로가기 키보다 우선이다. 자, 무슨 뜻이냐면 여기 보시면 컨트롤 A. 자, 해당 이 매크로에 대해서 컨트롤 A라고 바로 키를 정의를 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엑셀에서 뭐 컨트롤 A, 뭐 컨트롤 Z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 이제 엑셀에 이제 바로가기 키가 있을 겁니다. 자, 이거하고 중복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럴 때는 엑셀의 바로가기 키가 우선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매크로가 실행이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선순위가 매크로의 바로가기 키가 우선한다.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4번 도형을 이용하여 작성된 텍스트 상자에 매크로를 지정한 후 매크로를 실행할 수 있다. 그러니까 매크로를 실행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기본적인 방법은 개발 도구 탭에 가서, 자, 여러분들 컴퓨터에는 없을 수 있습니다. 그냥 경로, 작업하는 경로만 이제 여러분들 아시면 됩니다. 개발 도구에 가서 이제 매크로 누르면요. 매크로 선택해서 실행 누르면 돼요. 이게 매크로 실행하는 기본적인 방법인데, 이거 외에 마우스 클릭을 해서 바로 실행할 수 있도록 하려면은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도형, 모양은 얼마든지 여러분들 편한 모양 선택을 하시면 되고, 여기에다가 오른쪽 버튼 클릭을 해서 매크로 지정. 자, 여기서 매크로 지정을 해두면은 그 다음에는 이 도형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그 매크로가 실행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4번이 맞는 설명입니다. 예, 이런 뭐 도형이라든지, 그리고 텍스트 상자. 자, 매크로를 지정하고 매크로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